다정하게 첫인상을 바꾸는 일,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표정과 눈빛을 조금만 부드럽게 조정해도 오늘 만나는 사람이 느끼는 분위기는 달라집니다. 현장에서 자주 확인된 5가지 신호를 당장 실천하기 쉬운 방법으로 차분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처음에 많이 하는 실수들을 살짝 모아봤어요. 민서님은 오랜만에 소개 자리에 앉자마자 긴장이 올라왔습니다. 눈을 마주치긴 어색해 자꾸 컵만 만지작거리고 표정은 굳어 있었죠. 휴대폰 알림이 울리자 본능적으로 화면을 한번 확인했고 상대가 말을 잇자 중간에 아, 저도요 하며 서둘러 자신의 얘기를 덧붙였습니다. 오늘 스타일 좋으시네요 라는 칭찬에는 아니에요. 아무거나 입었어요 라며 손사래를 쳤고요. 돌아오는 길 민서님은 생각했습니다. 내가 틀린 말을 한 건 아닌데 왜 공기가 자꾸 어색해질까? 어렵게 마음을 잡고 나온 소개팅이 어색했던 경험 많으시죠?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이 방법 5가지면 애프터 신청 무조건 받을 수 있다입니다. 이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적용되기 때문에 새로운 인연을 만나고 싶다면 꼭 숙지해보세요. 먼저 눈맞춤입니다. 눈을 바라본다는 건 나를 드러내는 일이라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꾸 시선을 피하게 되지만 그 모습이 무심함으로 비칠 때가 많습니다. 대화가 시작되면 1초에서 3초 정도만 편안히 바라봐 주세요. 그 다음 시선을 살짝 입가나 손짓으로 내려두었다가 다시 눈을 봅니다. 이 부드러운 리듬만으로도 안전하고 반갑습니다라는 신호가 전해집니다. 특정 상대에게만 억지로 하려 하기보다 일상에서 만나는 분들과 먼저 가볍게 연습해 보시면 긴장도 자연히 풀립니다. 둘째, 미소입니다. 미소는 대화로 들어오는 작은 초대장처럼 작동합니다. 무표정은 지금은 거리가 필요합니다라는 신호가 될 수 있지요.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눈썹에 들어간 힘을 풀어보세요. 억지로 크게 웃을 필요는 없습니다. 처음엔 서툴러도 예의와 친절을 배웠듯 미소도 천천히 습관이 됩니다. 작은 미소 하나가 생각보다 쉽게 문을 엽니다. 셋째, 지금 여기에 머무르는 집중입니다. 말은 여기서 나누지만 마음이 내일 일정에 가 있으면 상대는 금방 느낍니다. 만남이 시작되면 호흡을 3번 고르고 휴대전화는 잠시 가방이나 주머니에 넣어두세요. 상대의 문장을 끝까지 듣고 마지막 단어를 한번 따라 말해줍니다. 한강 길이 좋았다면 한강 길이 좋았군요 하고 가볍게 복귀해주세요. 과한 리액션보다 눈앞의 표정과 목소리, 공간의 공기를 천천히 음미하는 태도가 더 오래 남습니다. 만족은 늘 현재형에서 시작됩니다.
넷째, 그 사람이 내 곁에서 느끼는 기분에 마음을 둡니다. 우리는 종종 내가 방금 잘했나를 걱정하지만 상대가 오래 기억하는 건 말의 디테일보다 감정의 잔향입니다. 내 곁에서 편안했는지, 재미를 느꼈는지, 스스로 괜찮은 사람처럼 느꼈는지가 핵심이지요. 고개를 가볍게 끄덕이고 작은 농담엔 미소로 반응하며 재미있네요, 좋네요, 그 부분이 인상적이네요 같은 짧은 긍정을 건네보세요. 호감을 표현하는 순간 누구나 거절에 대한 두려움을 느낍니다. 당신의 미소와 맞장구는 지금 잘하고 있어요라는 안심을 전합니다. 관계의 기억은 결국 감정의 경험으로 저장됩니다. 다섯째, 칭찬을 기쁘게 받는 태도입니다. 칭찬은 작은 선물과 같습니다. 고맙습니다라는 한마디는 그 선물을 기쁘게 받아들이는 예의이고 당신의 건강한 자신감을 보여줍니다. 겸손해 보이고 싶어 아니에요. 별거 아니에요라고 곧장 부정하면 선물을 되돌려 보내는 모양새가 될 수 있습니다. 진심이 느껴졌다면 믿고 감사하면 충분합니다. 미소로 눈을 마주치며 감사합니다. 오늘 기분이 더 좋아지네요라고 답해보세요. 그 순간 긍정은 다시 긍정을 부릅니다. 지금까지의 공통점은 취향이 아니라 습관이라는 점입니다. 눈맞춤, 미소, 현재 집중, 좋은 감정의 교환, 칭찬의 수용은 누구나 연습으로 익힐 수 있습니다. 영상이 끝나면 거울 앞에서 10초만 미소를 연습해보세요. 내일 엘리베이터에서는 2초간 눈을 맞추고 가볍게 인사해보세요. 다음 만남에서는 마지막 문장을 한 줄로 되짚어주고 칭찬이 오면 감사합니다로 담백하게 받으세요. 작은 변화가 모이면 당신을 둘러싼 공기는 분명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주세요. 상대가 안전함, 존중받음, 함께 있을 때 더 괜찮아 보임을 느끼는 순간 호감은 자연스럽게 자랍니다. 방법은 단순하고 효과는 큽니다. 지금 이 순간 표정과 시선, 말의 온도를 한 단계만 부드럽게 낮춰보세요. 변화는 생각보다 빨리 그리고 따뜻하게 돌아옵니다. 마지막으로 기억해주세요. 상대가 안전함, 존중받음, 함께 있을 때 더 괜찮아 보임을 느끼는 순간 호감은 자연스럽게 자랍니다. 방법은 단순하고 효과는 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다음 콘텐츠를 준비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